아니야. 지금 오랜만에 FPS 하니까 너무 멀미나고 어지러워요. 사람. 아, 저거는 AI 같으니까 무시할게요. AI를 잡고 1kill 했다고 돈을 받아갈 수도 없으니까. 양심이 있지, 사람이.
Hello, motherfucker.
으씨. 와, 뒤질 뻔했다. 그치? 차 가지러 가야겠다. 살려주세요. 아, 왜 이렇게 추워, 에어컨. 근데 이게 지금 세계 천막, 아우 추워. 비닐하우스가 이거에 걸쳐가지고. 어떻게 알았지? 이거 어떻게 알았노? 누구지? 내가 쏘던 거 잡는 건가? 잡아주면 좋고 쟤 너무 깐족거려서 죽이고 싶긴 했어. 여기 풀숲에 엎드려 있는 거 아니야? 어딘가에? 건너오는 거 있네 여기. Hello. 어떻게 잡았어? 잘못 내렸다. 이건 내가 이겨야겠는데?
아, 감사합니다. 1kill 미션 치킨까지 먹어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와.
아프지 마요. 나의 작은 아기 고양이. 라고 할 뻔.
오, 징그러워라고 할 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왔다. 포숏이 이쁘지? 이쁘긴 해. 주총총알 반 버리기. 노르웨이. 근데 걔네들도 엄청 털 긴 애들 아니야? 나는 내가 이제 고양이 집사로서 말하는데 털 긴 고양이는 좀 생각을 많이 하고 키우세요. 그 모모는 털이 짧잖아. 짧은데도 털이 진짜 미쳐 날뛰거든요. 진짜 청소를 하루에 몇 번을 해도 이게 감당이 안 될 정도로 털이 많이 빠진단 말이야. 얘네는 그냥 걸어 다니면서 털을 내뿜어요. 뿜뿜뿜뿜. 걷는데 그냥 뿜뿜뿜뿜뿜뿜 털을 막 뿜뿜뿜 뿜고 다녀. 지나간 자리. 제발. <laughs> 아유, 그게 그렇게 쉽게 뜨지 않는다고. 아, 이건 좀 잠깐만. 야, 이거 어떡해? 눈만이라도. 어이, 눈. 미안한데 저는 이게 1번이에요. 숫자 좀 잘 봐주세요. 밑에가 1번이고 여기가 2번이거든요. 너 실망이야. 나 이거 쇼츠도 있는데. 이거 관련해서 쇼츠도 만들었는데 맨날 막 나 누구 기다렸어. 누구 엄동아 심심해 죽는 줄 알았어. 누구 오늘은 안 와? 왜 늦어? 왜 이렇게 안 와? 또 지각이야? 또 아픈 거야? 오늘 누구 못 봐? 어씨. 야, 어디 쏘는 거야 이거? 보이는 거야 이제? 진통제? 응? 그러지 마. 나 제발. 한 번만.
아, 드리코 아무것도 없어. 이거 말이 되냐?
오늘도 이쁘세요.
젠젠님 안녕하세요. 10,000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이쁘시라고요? 여기 안 올 리가 없거든요. 다 쫓아 보내야 돼요. 근데 이 여기로 떨어지게 해서 진통제랑 약 같은 것 좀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긴 한데. 근데 어디 방향에서 올지 모르니까 잘 봐야 돼. 야! 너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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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진짜 너무 고맙다. <laughs> 야, 빨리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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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저거 돌리기 전에 빨리 먹어야 돼. 어! 젠장! 저거 말하는 거지. 저기 저거. 어, 한 대 맞았다. 못 봤지? 우와! 야, 432m 뭐야? 레전드야?
근데 흑임자죽 소화 안 된다고 했던 거 괜찮으신가요?
게임하니까 갑자기 소화가 됐어요. 너무 좋아요 지금. 아유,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이제 가야 돼. 근데 큰일 났다. 엄폐물 하나도 없거든? 아, 근데 얘 걸렸는데. 너 안 와? 너는? 너 어딨어? 저기 한 마리. 쟤 누구랑 싸우고 있었거든, 근데 방금. 야, 절시구 개좋음. 아, 옆에. 제발 못 봐라. 못 봤다. 나이스. 쟤 아까 내가 쏘던 걔다, 그치? 저기 건너편 쏜 거 같거든? 건너편 돌 쪽에서. 님들 마법의 주문.
야, 얘 왜 이래? 버그? 후! <laughs>